제주공항 근처에서 자체적으로 주차 공간이 4대나 나오고요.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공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 17평짜리 전용 면적 가지고 있는 이 주택이 4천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공항 근처에 3도 1동이라고 하는 곳에 위치한 물건인데요. 전용 면적 17평이 지금 현재 4천만 원, 에누리 없이 4천만 60, 4,060만 원, 뭐 그 정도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완전 반값이고요. 절대적인 가격도 굉장히 낮은 상황이니까 어떤 물건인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공항 근처 전용 17평 4천만 원짜리 물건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대1 채팅을 통해서 영상에 소개된 물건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창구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고마운 분들 등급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용담1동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3도 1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아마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주 종합경기장 오른쪽으로 도남 이편한 세상도 소개드렸고 그 아래쪽으로 스위트빌도 소개드렸고요. 지금 요 근처로 매물이 조금 크고 작은 매물들 그리고 가격대가 괜찮은 매물들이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특별한 위치적인 설명은 이제 그냥 3도 1동에 위치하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뭐 삼성혈이나 이런 것들이 자리하고 있다. 그리고 제주도 민속사, 민속자연사 박물관, 신산공원, 여기가 또 뭐 벚꽃 시즌이나 이럴 땐 굉장히 또 아주 아주 멋진 곳으로 유명하거든요. 농구 골대도 있고 뭐 한 그런 곳들도 있는데 어쨌든 공항과 가깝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다 몰려 있다. 제주도 와서 뭐 시골 같은 생활을 좋아할 수도 있지만 인프라를 나는 포기하지 못하겠다. 아니면 나는 뭐 잠깐 잠깐 아니면 4천만 원짜리 이하의 정말 저렴한 물건을 찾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좋은 타겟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요, 주변으로 뭐 여기는 주거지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숙박시설, 모텔 이런 것들이나 음식점들이 바로바로 옆에 있진 않고 바놀리 피자샵도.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장호 월드컵 아파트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요, 우리 제주도에서는 지금 현재 뭐 주차 차고지 증명제 해가지고 최근에 신차를 사신 분들에게는 다 이제 차고지, 차 댈 데가 명확하게 있는지를 다 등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주차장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 물건 자체도 지금 현재 자체적으로 4대를 신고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바로 뒤쪽으로 뭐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주차 차고지 증명제를 할 수는 없긴 하겠지만 아무튼 주차할 공간들이 많다라는 거는 이 구도시 위치한 이런 다닥다닥 붙어있는 주택들에게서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우리 집 앞으로 해서 요렇게 들어가서 아, 여기다 차 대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조 골목에서 이렇게 쭉 나와서 요렇게 차를 댈 수 있는 게 아니라 돌아서 요렇게 돌아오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차를 대고 차는 이제 직진으로 할 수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뒤쪽으로, 우리 집 뒤쪽으로 차고 두 개가 있었는데 이게 아마 차고지 증명제 때문에 라인이 그어진 것 같아요. 원래로는 이런 식으로 차고지 증명제가 실행되기 전에는 라인이 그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옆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의 면을 활용할 수 있는 무료 공용 주차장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9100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홍란길 3도 1동 동서빌라 지하 1층 1호라고 합니다. 다세대 빌라고요. 대지권은 8평, 건물은 17평 되고 감정가는 8,300이었으나 지금 현재 4,067만원까지 완전 반값까지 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앞쪽으로 주차 공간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하 물건이에요. 그래서 여기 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현황을 보시면 소유권 보존 등기는 94년에 되었습니다. 연식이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죠. 지하층 1호이고 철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17평 4층 중 지하층 8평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고, 자, 요쪽 앞쪽으로 여기가 남향입니다. 남향 쪽으로 창문이 어쨌든 절반 정도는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보셨겠지만 요 앞으로 차를 대놓거든. 차를 딱 여기다 바짝 붙여 놓으니까 아, 사실 뭐 차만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좀 버텨볼 만 할 것 같은데 차를 딱 대는 순간부터는 좀 짜증이 날 것 같긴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자, 요런 식이죠. 요런 식으로 차를 딱 가려 놓으니까 이거는 아무리 해가 들어오려고 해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신축 건물이 하나가 옆에 요 흰색 건물 말고 높은 건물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남향으로 요렇게 지금 해를 좀 많이 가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좀 참고를 해 주셔야 될 부분이고, 자, 요쪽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아까 그 공영 주차장 있고요. 지금 주차 공간 두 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요 길 요렇게 해서 지금 지하층에는 우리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편으로만 있고, 아까 보셨을까 모르겠지만 요쪽으로만 요렇게 하나가 자리, 그래서 여기 가까운 데는 지금 세대가 안 보이죠. 근데 여기에는 지금 창문이 나져 있고요. 근데 요쪽으로는 차가 대져 있는 거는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도 퇴근 시간이나 이럴 때는 주변에 주차할 공간이 없으면은 분명히 주차를, 그래서 앞뒤로 주차를 하는 거에 대한 좀 약간 부담감이 있긴 해서 과거에는 이제 이었다. 조금 더 하나의 좀 부담이라고 보면은 가스통이 과거에는 이렇게 뭐 그냥 한두 통 있었는데 지금 여러 개가 막 요런 부분들도 사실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 자, 그래서 임차인 현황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소유자가 그냥 사시는 것 같고요. 소유권 이전은 17년, 23년에 됐는데 23년에 7,800만 원을 주고 사셨습니다. 4천만 원까지 떨어졌다. 빌려놓은 돈보다도 훨씬 더 가격이 낮아졌다라고 그래서 어쨌든 권리 분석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매각물건 명세서상으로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시세, 실거래가, 예상 입찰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물건 예상 시세와 입찰가, 매도가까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회원 전용 풀 버전 영상에서만 시세 및 예상 입찰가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으니 물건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시세, 예상 입찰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 안전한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